이십, 이십오 분, 저 밖에서 불러. 이십오 분 보면 되는 거죠.
계속 따라다녀. 어.
화이팅 화이팅! 아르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잡고 가자 잡고!
어우, 씨. 형님 저번에 그 수영구 케이 세븐 대회할 때
응.
형님 팀 사람한텐가 누구 다른 다른 팀인가 아무튼 그 대가리 잡고 그, 아 무, 무릎으로 니키게 됐나 아무튼 뭐 아, 큰 사건 그 그때 자리에 있었어요 그때.
응. 아, 마, 아, 그, 맞아. 아, 아, 아. 어, 머리, 머리 차 있었잖아, 있었지. 아니, 우리 없었지. 우리, 우리 다음 경기인가 그랬다.
아, 형님 팀 말고 다른.
우리 하고 갔거든.
아, 다음 경기.
갔는데 이제 뭐 그런 일이 생겼다대.
아,
그 동영상 돌았다, 이거 맞지? 한번.
그냥 그 성원이 형이 보여줬는데
어.
그 어떻게 됐어요? 그 뭐
어, 근데 지금 경기 안 뛸걸? 그 사람.
아, 약간 징계 비슷하게.
어, 완전 징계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경기는 안 뛰는 것 같더라. 이번, 이번은.
아,
우리 그 팀도 작년에 이 등인가 했을 때.
근데 보면은 팀별로 색깔이 있잖아요, 형님.
아,
존나 그 싸가지 없는 팀이 있고.
아,
웅이 형, 웅이 형, 웅이 형.
맞아.
근데 대부분
빡세게 해도 뭐 매너는 좋은 팀일 거 맞아.
그렇죠. 근데 대부분 이제 보면은 이제 심판이 판정 잘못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가, 가열되는 거지.
그게 이제 불 붙어가지고 이제.
나 최근에 나도 내 심판 땄거든.
아, 진짜요?
아, 땄는데 나도 이제 쓸 이제 이제 세 번 정도를 참관을 해야지 이제 그 뒤로부터 배정받고 활동할 수 있어.
근데 그 가입 예정, 가입 예정이에요. 가입 예정.
아,
아직 그래서 나 참관을 다 안 했는데 참관 다 하면 이제 좀 활동하려 하거든.
저희 많이 없었어요.
아,
욕이 또 얼마나 먹을지 모르겠다.
아, 그 처음에는 약간 뭐
어, 주심은 안 보긴.
처음에는 약간 그 어디로 배정받죠? 뭐 약간 초등부.
아, 근데 나는 바로 사 급 따가지고 사 급을 이제 중등까지 가지거든.
예. 아,
그래서 초등을 아마 좀 거쳤다가 중등 올라갈지 어떻게 될지 잘 몰라. 근데 어차피 이 우리 케이 세븐 같은 동호회 그거는 그냥 할 수 있거든.
음, 예. 아, 아니 그 저희 팀에도
아, 동호회는. 응.
그 심판 뭐 부산에 뭐 심판위원장 비슷한 엄청 높은 사람 하나 있거든요.
어, 어, 어,
김종철 형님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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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본 것 같은데.
아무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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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요. 그 우리 와운 아, 와운데 그 그 말고도 심판이 좀 많은데 <clears throat> 그 어리 어린 한 스물 몇 살짜리한테 들어보니까
음,
이제 초짜 심판은
어,
해운대고 안 넣는다더라고요.
아, 해운대 좀 빡센 같네.
해운대에 다 좀.
핸들 같았어요. 핸들 아니에요? 그냥 할게요. 그냥 할게요. 뒤 뒤로. 어. 죄송해요.
이게 해운대하고, 그러니까 일단 너희는 완전 조기다 이가.
예.
그러니까 수영구는 다 사람들 다 젊은 사람들이야.
아.
팀들이 우리 조기가 없, 없거든.
예.
근데 이제 뭐 부산 진구, 그다음에 뭐 북구 이런 데 완전 그 조기 전통 있는 조기들이 꽉 잡고 있는 데는 가서 심판 보면 죽지.
예. 예.
진짜 바로 뭐 옛날에 선수 했던 사람들도 많고 뭐 지도자들 막 이거 있고 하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심판이 그 룰이 계속 바뀌거든. 조금 조금씩 수, 수정된단 말이야.
예.
근데 보통 이제 보통 사람들은 우리는 그냥 뭐 우리가 뭐 국가대표 축구 경기 보고 뭐 이피엘 보고 이런 걸로 대충 대충 안다 이가.
어. 예.
근데 엄청 디테일하게 좀 바뀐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공을 방금 터치를 했는데 이렇게 터치를 했- 했는데 갑자기 공이 일로 튀어가지고 여기 핸, 이렇게 손 들고 있다가 여기 손에 맞았어.
예. 예. 예.
그럼 핸들이다 이가 보통.
아, 그러니까 트래핑 실수 같은 거.
어 실수 어 실수로 자기 아예 완전 손에 맞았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붙인 것도 아니고 그냥 손 이렇게 두고 있는데 맞았어.
예.
근데 이거 다 핸드볼 아니거든. 공이 이제 거의 뭐 구십 도 이상 넘게 이렇게 확 꺾이는 거는 핸들을 안 불어.
아. 예.
공격자도. 내가 여기서 윙에서 여기서 치고 가다가 쳤는데 치다가 이러다가 쳤다가 일로 손 맞았어 뛰는데.
아. 예.
근데 그게 아니야. 근데 이게 그걸로 인해서 골이 되면은 그걸 핸드볼로 불어주는데 그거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맞고 그냥 공격 진행되는 거는 파울 안 불거든.
예. 아, 근데 사람들이 그걸 모르니까.
근데 사람들 바, 바로 파, 당연하지. 바로 달려들 거야 사람들. 바로 욕할 거야. 이거 핸들 아니냐고. 근데 이제 이 룰을 아는 심판은 뭐 이래 이래서 뭐 핸들이 아닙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어, 됐다. 등샷.
근데 그 상황에 흥분을 하니까 사람들이 말을 해도 어,
못 듣지 못 듣지. 어. 무조건 손에 맞으면 핸들이라고 아니까 사람들은.
그렇죠. 무조건 뭐,
근데 이제 그리고 이 나이 드신 분들 해봐라. 바로 뭐 어.
음, 이런 사람 대화 안 되지.
또 리그도 리그인데 대회에서 이 심판 보면 아
와, 때려 때려.
거의 뭐 엄마 욕까지 하는 것까지 봤거든.
아,
어.
아니 그 오십 번 너무 거칠어요. 오십 번?
아, 그래요.
너무 거칠어요.
아, 아마
일 쿼터부터 다칠 것 같아요.
아유, 그런가.
아 한번 아 이게 아마 몸이 좀 불어가지고 그 속도 조절 안 돼서 그랬어.
조마조마해요. 어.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 손 손도 많이 쓰시고 너무 위험해.
아, 예.
한번 말해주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다칠까봐.
네.
그 뺏기면 바로 이게 하시더라고요.
어.
심판 보니까 형님 그 약간 뭐 와, 씨 나이스 세이브.
와, 됐다.
뭐 한 번 하루 하루 종일 대회하는 그런 날 있잖아요, 형님.
음.
그런 날 가면은 뭐 일당 뭐 십만 원인가 준다던데.
어, 그러니까 약간 복불복일 게야 지금 그게 뭐 한 어느 날은 이제 리그 보는데 두 경기 해야 하는 걸 수도 있다 이가.
<clears throat> 네.
뭐 어떤 날 리그 할 때 뭐 좀 잘못되면 한 네 경기 해.
아, <clears throat> 네.
아마 그냥 뛰는 거랑 똑같이 그냥 그달 아마 십만 원 줄게.
아, 그럼 한 경기에도 십만 원, 두 경기에도.
십만 원 받을 수도 있어. 어. 근데 이게 나도 뭐 아직 안 해봐서 활동을 정확하게 어찌 되는지 모르겠거든. 원래는 그, 그 활동비에는 한 경기당 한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돼 있어.
아, 경기당.
어. 어. 그래서 아마 네 경기 넘어가면은 돈 더 주지 않겠나?
어.
어. 보통 두 경기를 하니까 이게 와도 심판을 어, 딱 두, 막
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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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보예요, 엘보 이거.
세네 명만 부르는 게 아니거든. 한 여덟 명 불러가지고 이제 계속 한, 아, 대기심 있고 이게 돌리면서 하니까 아마 뭐 한 네 경기 뛰면은 그래도 한 이십만 원 안 받아가겠나.
아, 그렇죠, 그렇죠. 아, <clears throat> 근데
예, K, K리그 심판 해야지.
K리그 심판.
어.
그것도 있는 그 심판도 높은 급수로 올라가면은 그 체력 시험 매년 해야 되고 뭐 몇 킬로 몇 분 안에 들어와야 되고 이런 게 있던데.
그치, 그치. 어, 빡세지지. 어. 어. 거기서 떨어지더라고. 난 지금 사 급이다, 이거. 사 급은 그냥 할만하거든.
네.
또 어느 정도 운동 뭐 공 좀 많이 차거나 하는 사람들이면 뛸만 해. 근데 이제 일 급 되면은 빡세더라고.
그러니까 K 한 쓰리 정도부터는 그냥 다 일 급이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 어. 일 급이죠. 어. 케이포도, 케이포도 일 급, 일 급들이 보나? 모르겠네. 케이포도 그거다, 이거.
세미 프로.
포까지는 그 프로니까, 아, 세미 프로니까. 어.
음.
이게 뭐 생활체육만 보시는 분들이 있고, 소속이 뭐, 축협 소속이 있고, 뭐 또 다른 뭐 소속이 있는 것 같아.
예.
다른 소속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거의 생활체육들만 보고. 아, 오늘, 오늘, 오늘 개망대.
와, 씨발 찍었. 와, 씨발 찍었다. 아, 다행이다.
아주. <laughs>
와, 씨.
외간잡이었지. 손절했어? 잡았어? 패스한 거?
그 투터 투터치한 같은데.
어.
방금 외간접이요. 두 번 잡았어요. 한 번 더 잡았어요.
잡았어요?
풀고 다시 잡았어요.
아.
아, 잡았어.
아.
아, 씨. 당황했나 보네.
근데 원래 제가 불고 차야 되는 건데 바로 차버리네.
아, 응.
근데 골이 안 들어가서 다행이었어요.
응.
골 들어갔으면 애매했는데.
응. 이게 간접 프리킥은 그거거든. 옵사이드랑 똑같거든.
예.
옵사이드가 간접 프리킥이란 말이야.
음.
그래서 이제 원래는 휘슬 불고 차야 돼.
아.
직접은 심판이 이게 휘슬 이게 손으로 안 들면 그냥 먹어도 되는데.
음, 예. 아.
근데 듣기로는 일단 해운대구가 제일 더럽고, 예, 그 수준도 제일 높다더라고 거기가 해운대구가.
아, 진짜 빡세다. 빡세다. 아, 아, 그래?
그게 뭐 좀 약한 데가 뭐 강서구 뭐 이런 데 좀 약하고,
아, 아, 응, 응,
동래구도 좀 세고,
응, 응.
뭐 동래구는 더러운지 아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해운대가 심판들 사이에서 소문은 제일 안 좋다, 안, 안 좋다더라고요.
뭐 다 심판들도 다 아는, 뭐 알아 알아 다 아는 사람들 있겠네, 맞지, 맞지?
아, 그죠, 그죠, 그죠. 그 조개 짬밥 많이 먹은 사람들은 다 알지.
응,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진짜 이 저 저도 이 와우에 한 지금 칠, 팔 년 있었는데
응, 응,
있으면서 느낀 게 대회 때 한 번 자기가 좀 애매하게 불어서 상대방이 존나 뭐라 하잖아요.
응, 응.
그러면 또 그 팀 한번 또 팀 한번 좀 들어주는 게 약간 없지 않아 있고, 또 이러면 또 한번 봐줘.
해주네. 어, 어, 있지, 있지.
이게 계속 퐁당퐁당 반복입니다 그냥.
응, 응.
왜, 왜, 왜?
어, 저, 와, 트윈타운데. 응,
아니 근데 몬스터 하면은 우리 팀도 그렇고 상대 팀도 그렇고 이제 번갈아가면서 주심을 보잖아요.
응, 응, 응.
너무 진짜 그냥 진짜 이건 그냥 몸싸움인데 그냥 불어보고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고의가 아니고 그냥
아, 아, 음. 그 어느 정도, 어, 어, 음, 음.
자연스러운 몸싸움은 허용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것도 그냥 불어보니까
그럼 뭐 모터가 안 다치게 찾아다니게 찾아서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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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긴 하죠.
그래서 그럴게. 나도 나는 내가 만약에 심판하면 나는 좀 웬만하면 좀 안 불, 어, 이 심판마다 성향이 다르긴 하지.
아, 좀 관대하게.
근데 이제 좀 안 부는 심판들은 자기가 뒷수습을 잘해야지. 무조건 싸울 거니까.
형님 뭐 심판 교육 받으러 가면은 그,
응. 어?
그 뭐 약간 <laughs> 휘슬 부는 호흡 뭐 이런 것도 배워요, 형님.
어, 배우지, 배우지.
아, 진짜요?
그, 이제 실기 첫날에 실기 치거든.
예.
이제 실기 통과하면 필기를 한 이틀 해.
예.
그 다음에 삼 일 실기. 어,
어, 그러면은 뭐, 뭐 예를 들면 <clears throat> 주말마다 나눠서 하는 거 아니면 그냥 달아서.
어. 어, 이제 그 뭐 카페에 보면 그 경기들 맨날 올려주거든.
예.
그러면 이제 시간 되는 사람들이 거기다 댓글로 뭐 됩니다, 됩니다 이렇게 신청하면은 그걸 보고 이제 뭐 사무국장님이나 이렇게 배정해 주시는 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
아,
음. 그러니까 내가 된다고 뭐 또 맨날 내만 또 할 수는 없으니까 대충 분배해가지고.
아, 빵디 개 크네.
음.
와! 저기 안 들어가.
헬스하시는 거.
그건 얼마예요, 형님?
응?
얼마, 얼마예요?
뭐가?
사급 따는데.
따는데 십, 십이만 오천 원인가?
아, 그, 그거는 뭐 그런 게 있어요, 형님.
응.
그러니까 뭐 몇 경기 이상 뛰어야지 상급을 응시할 수 있고.
아, 그, 그게 있더라고. 뭐, 전국대회를 한번 나가야 돼. 심판을 배정받아가지고. 어, 어.
아,
그러니까 아마 승급하려면은 그, 뭐 그 해에 몇 경기, 그 다음에 전국대회 한번 이게 뭐 이런 게 있더라고.
예. 음, 예. 아,
근데 전국대회 한번 갔다 오면 뭐 돈도 돈이고 짭짤하다 돼. 한, 한 오박 육 일 육 박 칠 일 하니까.
그, 그럼 심판 협회 쪽에서 뭐 숙소 다 잡아주는 겁니까, 그러면?
그 돈을 줄게야. 숙박비.
아,
아, 그 뭐 자는 거야 뭐 내가 잡아서 자는 거고.
음,
그래서 뭐 한 일주일 갔다 오면은 그 뭐 교육할 때 어디 고등학생 한 명 보여주대.
네.
걔가 전국대회를 겨울에 두 번을 갔다 왔더라고. 그러니까 일주 일주 해가지고 총 이 주를 갔다 왔지.
아,
일주일 하고 쉬고 뭐 또 일주일 하고 이렇게 한 거의 돈 사백을 받은 거야.
형제.
고등학생인데.
아니, 짧다.
그 집에 용돈 걔는 안 받고 살지.
어, 뭐야?
와, 사백이나 받는다고요, 그거를.
그 한 일주일 가다 보면 한 백육십, 백칠십 정도 받더라고.
와, 짭짤하네.
뭐, 뭐 거기서 지 이제 숙박비랑 다 포함이니까 뭐 한 어느 막 이삼, 삼십만 원 뭐 이 정도 뭐 뺀다 치면 그래도 한 백삼십 뭐 이렇게 받으니까
음, 그럼 뭐, 음, 그럼 하루에 일당 순수,
순수는 뭐 한, 한 이십만 원 뭐 받는다, 이십만 원 되겠나?
음,
아, 그 정도 되겠나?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나이스 밤수.
플레이.
와, 다 시, 시내로 시계 먹네. 아씨, 안 보인다.
에이, 아까 아까.
어디서 교육했어요, 형님, 심판?
우리 동, 동의대.
아,
나이스 킥.
아마 매년 열리긴 할 게야. 그래서 다, 거, 거진 다 투잡 하시는 분들이거든.
그렇죠.
어, 그러니까 다 시간 자기들 다 때문에 하는 거. 왜 뭐 일 급, 일 급은 올라, 꾸준히 하면 올라가는 가겠지만, K리그는 뭐, 뭐 못 간다 봐야지.
그것도 좀 줄이 있어야 가는 거 아닙니까, 형님?
그, 뭐 그런 것도 있지 않겠나. 그, 그것도 보통 이제 선수 출신 애들이 그래도 이쪽으로도 많이 가니까 걔네들은 들어오면 바로 상급 칠 수 있거든.
음, 아, 아,
그리고 걔네들 밀어주겠지. 그건 뭐 내 같아도 그러긴 하겠다. 자기들 뭐 일자리 그거를 만들어 놓는 게 맞지.
아, 너무 밤새죠.
어, 저 저렇게 연결된다고?
준아, 준아. 아이고, 아이고, 준아.
따진다.
어.
됐다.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오케이.
어, 뭐안 찍히네.
아이고야. 대박. 어우.
형님 심판복은요, 형님?
우리가 사야 돼. 일 급, 일 급은 주는데.
아, 그, 아,
일 급도 아니고, 뭐, 좀 높, K리그 하는 사람들은 주던데, 내가 사야 돼.
아 그런 건 어디서 어디서 팔아요, 형님?
뭐, 카포스토어인가?
아,
그 팔대. 근데 이제, 한 이, 이 년에 한 번씩 바뀐다 하더라고, 옷이.
아 그것도 바뀌어요.
어, 그러니까.
씨발 주기적으로 사야 되네, 형님.
어, 그러니까 그게 별로. 근데 뭐, 그거 사도 뭐, 그 해에 뭐 조금. 야, 아직 오 분 남았어, 오 분! 그 돈은 또 큰 보니까.
안 보인다.
좀만 좀만 더. 오케이, 나이스 패스. 와, 안 다치게.
그리고 우리 양동근 보잖아. Yes.
더 더 더 더 민우 더 민우 더 민우 더.
정우 형 끝까지, 정우 형만 끝까지.
오. 아유, 늦었다.
안 볼 수가 없는데.
이거 안 볼 길다 길다 길다.
와, 길다.
됐다 저기 바로.
저기서.
아 나이스 동명. 지현 좋다. 동명 지현 좋다. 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라인 좋아. 안 해주면 되잖아. 뒤에 줘 뒤에. 나이스. 성민이 형 줘.
아니야 아니야 잡아.
그것은 아니네.
민우야 앞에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어, 한 낀 것 같다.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빨리 와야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안 좋네.
어, 몸이 엄청 무거워 보여. 내가 내가 볼 때 잠도 안 자고 가는 것 같아. 쳐라 쳐라 앞으로 쳐라. 밤수 앞으로. 됐다 됐다.
나가잖아요.
왠지 그 전에 집에서는 취하고 싶은데
맞아. 막 많이 먹는데 우리 와이프 불만이잖아.
나갈 필요가 없지 뭐.
같이 안 먹으니까.
끝났어 끝났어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집에서 먹으면 왠지 모르게 맛이 없어. 아니 주당도 확 준다. 집에서 먹으면.